이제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 종이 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다니엘서 기록된 말씀을 막 마음에서 운동을 해요. 무슨 말씀이냐? 우상을 친 돌이 세상에 가득하여 태산을 이루었더라 한 말씀을 꿈에서 운동을 해. 그래서 하나님, 세상을 우상을 친 돌이 세상에 가득하여 태산을 만들 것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 사람들한테 내가 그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전하면은 그거 안 되는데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 그거 안 할랍니다. 안 할랍니다. 그래서 해봐야 이게 귀머거리 독사들이라 듣지 못하는데 내가 뭘 막으라 합니까? 안 할랍니다. 안 할랍니다. 내가 그랬더니 그러고는 이제 나는 그 감사를 하나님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신 말씀이 있어요. 시편에. 그래서 <laughs> 뭐 어디 가는 거요?
아니요.
그래서
박 목사님 끝나면 가드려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아멘.
그래서 그럼 감사로 나는 제사를 드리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길어. 엄청나게 길어. 내가 하다 보면 한 시간쯤 가요.
136편.
네, 그거 하다 보면. 예. 그래서 이제 그 감사를 해. 이제 나는 잠만 깨우면 그 감사를 해. 무조건. 예, 감사를 하고 도로 나 이제 할 기도 다 있으니까 잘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그러니까 잠이 안 와. 다른 때는 야, 뭐 해놓고 이제 자겠습니다. 그리고 들어놓으면은 바로 내가 알아. 코 고는 것을 알아. 그럼 바로 잠이 들어. 그런데 잠이 안 와. 잠이 안 오고 이제 뭐 그냥 어째서 잠이 안 올까? 여호와여, 여호와여. 그러고 들어놓 있어. 그러고 들어놓 있다가 잠이 들었어. 잠이 들었는데 그 붕어를 한 마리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밑에가 있어. 붕어를 한번 잡았어. 잡았는데 대가리가 없고 이 몸이 썩었어 조금. 근데 안 죽었어. 죽지는 않았는데 썩었어. 그래서 잠이 깼어. 그래서 하나님, 아 이거 고기를 잡으려면 사람을 하면 어부가 돼서 고기를 잡으려면 이거 썩지 않은 걸 잡으셨다. 썩어진 것을 잡으니 아 이거 내가 무슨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그러면 썩어진 거 잡으면 안 되니까 그 살아서 펄펄 뛰는 걸 잡아야 되니까 그러면 그럴랍니다. 그러면 그 전을 납니다. 썩은 거 구하지 말라고 전을 납니다. 내가 그랬어. 그리고서 이제 조금 도로 누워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그러면 놀러 갈랍니다. 내가 지금 이제 1월 3일 날 어디 가기로 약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거기 가서 내가 우상을 치겠습니다. 그랬어. 그리고는 놀러 가는 중인데 최 목사님한테 문자가 와 있어. 그래서 열어보니까 뭐 여기서 뭐 또 서울 앞에서 뭐 연다고. 그래서 하나님 그 가봐야 말씀합니다. 그냥 놀러나 가고 1월 3일 날 거기 가서 발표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가는 중인데 최 목사님한테 전화가 또 와서 전철 안에서 전화가 와서 목사님 꼭 오세요. 꼭 오세요. 여기 뭐 그런데 하여튼 여기래. 그래서 알았어요. 그러면 내가 이제 하나님한테 어디 갈란다고 했는데 전화가 왔잖아요. 주님 갑니까? 그랬더니 가라는 허락을 해. 그래서 알았어요. 그럼 내가 갈게요. 그리고는 전철 타고 조금 가다가 시간 맞춰서 다시 돌아왔어요. 와서 지금 왔는데 이 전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임보래 선교사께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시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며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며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주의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무론 대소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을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대로 하랍니다. 그 말씀대로 이룰 테니까 너는 가서 그렇게 기도를 해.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할렐루야. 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고 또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요렇게 하랍니다. 그래서 해서 또 지금 내가 해서 일곱째 천사 부는 자 나팔을 불 때에 이렇게 한답니다. 예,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말씀을 전하라고 그러냐? 네, 출애굽기 20장부터 찾습니다. 나는 그냥 말씀을 못 전하게 꼭 성경 그대로만, 예, 성경 그대로만 전하랴.
네.
뭐 더 이상 붙이면 안 돼요. 출애굽기 20장 4절을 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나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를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까지 3, 4대까지 이르게
그건요.
하시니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은 질투는 하나님이야.
아멘.
예. 만군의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 질투는 하나님이요. 그래서 저주를 해버려 하나님은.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멘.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야. 그래서 시간이 이제 많이 못 되니까 뭐 설명 더 할 것도 없고 말씀 그대로만 설명을 하는 거요. 이제 어디를 찾아보냐? 시편 115장 8절을 찾아봅니다. 시편 115장 8절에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라.
우상들은
우상을 만들면 그것도 우상이야.
아멘.
자, 그 우상을 만드는 그 사람도 우상이야. 예. 우상을 만드는 자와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 우상을 의지하는 자, 만들어 놓고 그걸 의지하는 자는 그것과 같아. 하나님의 법이에요, 이것이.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15장, 115장 6절에서부터 11절까지, 아니, 복도록 하면 11절 그 밑에 16절까지 보겠습니다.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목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으로 소리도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의지라는 게 아니에요.
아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죄 없다 하게 아니라고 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부르되 아무가도 부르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신명기에 보게 되면 율법서를 등사하여 네 옆에 두고 평생토록 읽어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울지니라.
아멘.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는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아낀다.
아멘.
아멘.
아껴줘. 그냥 누가 만지지도 못하게 해버려. 하나님, 나에게 쓸데없는 사람 가버렸다니까. 가버려. 데려가버려 그냥. 하나님 엄청나게 두려운 분이야.
아멘.
그걸 알아야 돼요. 의지하라. 너는 도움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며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대소 물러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아멘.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인생에게 주셨도다.
아멘.
이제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 내려가는 아무도 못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송축하라.
아멘.
그 밤에도 깨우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 영원하다.
아멘.
하나님은 어린애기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아멘.
대가리 뻣뻣하면 안 좋아해요.
아멘.
무릎을 앉아서 그 찬양을 하는데도 이게 뻣뻣이 들고 앉으면 찔러. <laughs> 예, 알았습니다. 엎드려. <laughs> 그러신 분이요. 엄청나게 들은 분이에요. 예. 그리고 또 어디를 보느냐. 이사야 2장 8절을 봅니다. 이사야 2장 8절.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공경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피하라는 거예요. 예? 여호와의 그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러니까 회개하라 그 얘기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예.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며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아멘.
이 스가랴에도 기록이 돼 있어요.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그날에는 홀로 하나이시고 홀로 하나이시리라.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높임을 받으실 때가 되었습니다.
아멘.
박종남이가 이렇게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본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사야 11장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가지산, 그 뿌리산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한 신이 그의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요.
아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치 아니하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입이 막대로 악인을 죽이며 입술의 기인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때에
아멘. 아멘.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호로 설 것이다 그랬어요.
아멘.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박종래가 내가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든 거요.
아멘.
박종래가 그렇게 되고 싶다고 기도해본 일이 없어. 이걸 되고 싶다고. 예. 그냥 어쩐 때 너 그거 구하지 마. 아멘. 안 구해버려. 안 구해버려. 너 왜 그걸 구하지 말라는데 왜 구하냐? 그럼 안 구해버려. 그 질문 안 구해버려. 하지 말라면 그냥 안 해버려. 뚝 잘라버려 그냥. 안 해. 안 해. 야, 그렇게 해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이는 내일 아침에 먹을 것이 없는데도 하나님 마누라가 내일 아침 먹을 것도 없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일 아침에 마누라가 먹을 것이 없다고 그러면 오늘 저녁만 먹으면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니라. 아멘. 마누라한테 가가지고 여보 염려하지 말래. 그런데 그걸 그냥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멘.
끝까지 달아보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야 죽어요.
아멘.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요. 거기서는 만약에 하나님 준다고 이렇게 왜 안 주십니까? 그러면 왔다가 또 도망가 버려. 그렇게 만들어주시죠 하나님은.
아멘.
예. 그런데 주어 패고 여기 주어 패고 저기 주어 패고 꼭 조그만 손 가지고 꽉 오른쪽 돌려야 돼. 예. 그래도 가만히 죽어 있으니까 나중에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는데 안 줬으니까 금식 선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어. 그러니까 누가 그때야 그 교회문을 그때 사두들겨. 주어 패지 않고 주었으면 얼마나 좋겠어. 주어 패놓고 물속에 물세례를 주고 그리고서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주어. 그러니까 주어. 그 받았던 사람이에요. 실제로 그 응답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상들을 우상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저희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수복물이라.
아멘.
이것이 우상이요.
아멘.
우리에게는 영적 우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금송아지 만들어서 금송아지 갖고서 먹고 마시고 뛰는 이것이 우상이요. 그런데 그것을 거울로 기록하셨다는 거예요. 너희들도 이렇게 뛰노는 짓을 하면은 너희도 이와 같이 망한다 그 말이요. 거울로 기록하셔서. 할렐루야.
아멘.
그게 우리에게 거울이요. 영적인 이스라엘 우리에게는 그거 육적인 이스라엘 그 사람들은 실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절을 했어. 그리고 산당을 만들어 놓고 산당에다가 실제 우상을 갖다 만들어 놓고 절을 했어. 그런데 이 지금 저 산천에 있는 그 빡빡 대가리들 그 사람들 하는 그것과 똑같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우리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우리의 우상은 돈이요. 그러니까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돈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것이 우상숭배가 되어버려. 그래서 우상숭배하는 자는 이제 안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상, 그러니까 13절에서부터 18절부터 봅니다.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아멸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시는 그의 위엄과 그 땅에 뭐야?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여.
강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너희
사람이 숭배하려고 만들었던 그 우상과 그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그러니까 <laughs> 내 던지라 그 말이야. 이걸 붙들고 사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 갈 수가 없어. 아멸과
아멘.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시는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의 칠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시간이 너 설명을 하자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이사야 45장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5장 16절. 이사야 45장 16절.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을 들어갈 것이로다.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중에 들어갈 것이다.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얻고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영세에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 구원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는 영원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영세를 말하는 거예요. 저 영원한 천국, 아버지께서 계시는 영세, 영원한 세계, 할렐루야.
아멘.
거기 가자 그 말입니다. 이 우상을 쫓지 않는 사람들은 그러므로 우상을 쫓지 않아야 거기를 가요.
아멘.
거기를 가고, 또 이제 더 말 것 없이, 예, 로마서 1장 23절을 봅니다.
아멘.
이제 신약으로 옵니다. 지금까지는 구약만을 말을 했는데 신약 성경을 말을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3절.
로마서 1장 23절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우상의 형상으로 바꿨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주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욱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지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주신 이 영광을 나타내자면 이 능력을 나타내는 영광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인데 이 하나님의 영광, 썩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우상의 형상으로 바꿔가지고 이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꿔서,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꿔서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갖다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우상의 형상으로 바꿔가지고 조물주보다 피조물을 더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 되어버려. 하나님이 그리 정하신 것입니다.
아멘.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것이 되어버려.
주여,
그런데 이걸 이제 이걸로 그냥 뭐 조금 더
아, 아, 콧물 쩔쩔.
주여.
할까요? 마칠까요?
아유,
콧물 쫄쫄 나.
마칠까요?
너무 춥대.
근데 조금만 더 하고 마쳐야 되겠어.
주여.
이것을 끝에 놓고 분명히 끝을 전해줘야 되니까.
아버지, 아멘.
그러니까 이 고린도전서 10장 7절을 봅니다. 또 고린도전서 10장 춥니까? 추워?
응,
춥구나.
다리가
근데 나는 안 추우니. 그럼 무릎 덮어요.
응.
고린도전서 10장 7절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7절. 뭐 전해둔 것이니까 조금 더 들읍시다. 고린도서 10장 7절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뇨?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뇨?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아멘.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며 주의 상과 귀신의 상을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상 숭배하는 일을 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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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 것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걸 걱정하는 사람은 그건 우상 숭배야 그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나는 그거 구하지 마라. 근데 응답 받아보고는 그 뒤로는 아예 안 해요. 안 해.
그런 말은 안 해. 아버지요, 내가 아버지를 어찌하면 기쁘시게 해드립니까? 이런 기도만 해. 이런 기도만.
아멘.
아멘. 주여 할렐루야.
내가 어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이런 기도만 하지 달라 소리도 안 해.
아멘. 아멘. 아멘.
없으면 안 먹어버려.
아멘.
어디 갈라건데도 돈 없으면 하나님 가지 말라고 그래. 안 가. 돈을 안 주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차비 안 줍니까? 그러면 안 돼요. 이게 그 우상을 섬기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요. 그리 빠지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요.
아멘. 아멘.
그리고 거기서 나오라 하신 이도 하나님이요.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 아멘. 주여.
요한계시록 20장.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 이건 뭐 다 설명하자면 그러니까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21장 8절. 요한계시록 22장 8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사망이니라. 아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 하나님께서 이것이 유황의 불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걸 전하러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이걸 전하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니게 하실 거니까.
어이구, 아버지요. 다 날라오네.